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이 올 한해 농업 농촌 환경을 전망하는 농업전망 2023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올해 농업 생산액은 지난해보다 감소하지만 농가소득과 농식품 수출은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대내외 농업 농촌 환경의 변화가 예측되면서 이에 대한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 밖에 어떤 변화들이 있을지 박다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올 한해 농업농촌 환경을 전망하는 제26회 농업전망대회가 최근 서울 AT센터에서 3년 만에 대면으로 개최됐습니다. 한국농촌경제연구원은 농업농촌의 혁신과 미래라는 주제 아래 우리 농업농촌의 현황과 미래를 전망했습니다.
농업전망대회는 매년 연초에 개최되는 농업계의 최대 행사로 당해 연도 농업 상황을 전망하고 현안에 대한 토론 등을 통해 정부와 농가를 비롯한 각계의 한 해 계획을 세우는데 나름대로 저희들은 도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농경연에 따르면 올해 농업 생산액은 재배업과 축산업 생산액이 모두 감소하며 지난해보다 1.2% 감소한 57조 9,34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농업 총수입은 줄지만 자재구입비 지원과 직불금 지급에 따른 경영비 부담 완화, 이전 소득 증가 등의 영향으로 농가소득은 지난해보다 2.2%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역수지 적자는 지난해보다 6.2% 줄어들 전망입니다. 한류 확산의 영향으로 지난해보다 농식품 수출액이 8.5% 증가하고 국내 공급량 증가로 수입액은 3.2% 감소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서 23년에 나름대로
대회 2부에서는 올해 농정 현안에 대한 전망이 나왔습니다. 올해도 세계 곡물시장 위기 요인이 지속되면서 세계 식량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농경연은 이에 따른 국내 식량 안보 악화가 예측됨에 따라 세계 식량위기에 대응하기 위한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책 중요도는 5점 척도에서 4.5점을 넘어갈 정도로 되게 중요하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이는 다른 농정정책, 농가소득 안정 등과 비교했을 때도 높은 수치입니다. 반면에 정책 달성도나 현 수준에서의 식량 안보 수준은 2점대로 되게 낮게 평가되었습니다.
사실은 제 생각에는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코로나19 방역 규제가 완화된 이후에도 농식품의 온라인 판매액은 하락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농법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비용도 많이 들어가니까 이런.
앞으로도 온라인 유통 채널을 통한 농축산물 구매 비중은
사회에서 굉장히 중요하다고 인식은 되고 있지만
지금은 농수축산 신선농산물 거래하는 비중.
꾸준히 늘어날 것으로 예측됩니다.
우리나라 4개 온라인 B2B 거래소가 있지만 대구는 있지만 사실 활성화가 되고 있지 않아요. 누구나 사고 누구나 판매할 수 있는 이런 룰이 있으면 좋겠다.
이 밖에도 농경연은 지방 소멸의 가속화로 농촌의 각종 사회서비스 공급이 열악해질 것이라며 다양한 농촌 생활서비스 혁신 과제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행사 3부에서는 품목별 수급 동향과 전망을 논의하고 참석자들의 질의응답이 이어졌습니다. 급변하는 대내외 환경 속에서 우리 농업 농촌이 나아갈 방향은 어딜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NBS 박다영입니다.